논란이 될 만한 발언을 하셨다고 해요.
어떤 발언이죠?
친구의 어머니한테 당신은 왜 이렇게 된장찌개를 못 끓여?
네. <gasps> 대한민국 오백오십만 자영업자와 함께하는 채널 자영업 사장들의 프리토킹 팟캐스트. 안녕하세요. 사장들의 커피챗에서 사장을 맡고 있는 새롬입니다.
덮어놓고 구독하면 두고두고 득이 되는 보이는 라디오 아니고 들리는 방송 사장들의 커피챗의 지식 전달자 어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슬님, 들리는 방송이라 하면은 라디오인가요?
네. 아, 저희가 유튜브로 나가고 있긴 하지만 사실 소리만 들리는 방송이다 보니까 청취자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저희 방송은 이제 주무시기 전이나 뭐 작업하실 때 틀어놓고 작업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어, 소리만 들리는 거니까 라디오처럼 그냥 편안하게 켜주시고 우리 자영업하시는 사장님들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매주 올라오는 에피소드를 편안하게 들으면서 뭐, 어, 영업 준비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많이 하시던데 저도 해도 되나요?
어떤 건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사랑, 어, 사, 사랑, 네.
<laughs>
사는 동안 많이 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 새롬님 혹시 처음 가보는 식당이 맛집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있으세요?
<laughs> 네. 음.
새롬님만의 노하우?
어, 저는 있습니다. 요즘에 검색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저는 무슨 맛집 이렇게 검색하지는 않고 일단 제가 가려는 지역을 보고 지역에 어떤 곳이 있는지 일단 그쪽으로 가보, 가보는 편이거든요.
아, 어떤 거죠? 네. 네.
일단 간 다음에 저는 일단 간판을 봅니다.
어, 간판이요?
네.
어.
혹시 간판 관상이라고 <laughs> 아시나요?
<laughs> 예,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요?
아니, 그런 말이 진짜 있더라고요. 간판 관상을 보신 분들이 간혹 계신데 저도 간판 <laughs> 관상을 보는 편이라서 어, 간판만 보면은 그 맛집 느낌이 오는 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제가 간판 관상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지만 저도 사실 책 같은 거 살 때 표지를 보고 고르는 경우들도 있고 또 와인 같은 거 고를 때도 사실 라벨이 예쁘고 마음에 들면 또 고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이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또 노포를 약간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노포 매장만의 그 감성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저는 또 그런, 아, 여기는 맛집이다. 딱 이런 느낌이 오는 데가 있거든요.
아, 네네.
<laughs> 그리고 그 일단 식당에 들어가면 그 맛집만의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북적북적하고 그래서 그 분위기를 좀 보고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지금 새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많은 분들이 음식점은 보통 안이 들여다 보이니까 이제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보면서 아, 여기는 사람이 많으니까 맛이 괜찮을 것 같네 라면서 들어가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검색을 하고, 어, 검색했을 때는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는데 막상 가보면은 손님도 없고 휑하고 그냥 광고로 올려놓으신 데가 간혹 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어떤 가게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가게에 들어가서 이제 물이 제일 처음 서빙이 돼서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게 물이 아니고 차면 기대가 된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어, 일리가 있는 말인데요.
네. 그러니까 가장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뭐 생수를 놓거나 뭐 정수기 누- 물을 놓으면 되는 그 물조차도 한번 끓여낸 차를 내올 정도로 또 끓인 다음에 식혀서 내야 되는 거였잖아요. 그럴 정도로 정성을 기울이는 집이라고 한다면, 어, 이 집 음식도 맛있겠다. 이런 기대를 하신다는 거죠.
음, 하나를 보면 열을 난다.
그렇죠. <laughs> 약간 고수분들의 팁이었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저는 메뉴가 몇 개를 있는지를 봅니다.
아,
네, 메뉴가 적을수록 아, 이 집은 이 메뉴에 자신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맞아요. 가끔 맛집들 보면은 한 가지 메뉴만 판다고 하잖아요. 단일 메뉴만. 그런 곳이 진짜 맛집이라고 그런 <laughs> 말이 있는데, 그걸, 예, 보시는군요.
맞아요. 네, 웬만큼 자신이 없으면 사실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맞아요.
근데 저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이 또순이네 집이 바로 그런 식당인데요. 메뉴가 고기 메뉴 세 종류, 그리고 식사 메뉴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 얘기만 들어도 좀 맛집의 스멜이 나지 않나요?
아, 오늘은 또순이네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또순이네가 저도 사실은 몇 번 갔었는데, 네.
아, 다녀오셨군요.
저의 사실 숨겨진 또 맛집입니다. <laughs> 네, 또순이네가 그 서울 양, 영등포구 양평동에 위치한 고깃집인데요. 그 고기 메뉴 중에서도 주물럭이 메인이고 토시살과 등심을 주물럭으로 양념해서 팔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보통은 고깃집 하면은 생고기를 주로 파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양념이 돼서 나와서 저는 좀 처음에 놀랐었어요.
그 내용도 왜 주물럭을 판매하시는지도 뒤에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궁금하네요.
네.
그리고 생고기로는 생등심이 있는데 이게 가장 비싼 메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또순이네 집은 토시살이나 생등심 먹으러 가는 데겠구나 하실 텐데 그렇지가 않고 사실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한 메뉴는 유일한 식사 메뉴인 된장찌개입니다. 그 저도 또순이네 계속 가봤지만 사실은 고기보다는 <laughs> 된장찌개를 먹으러 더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거의 뭐 레전드급인 된장찌개가 나오니까요.
네. 저는 처음에 여기 처음 갔던 때가 몇 년 전이었는데 저희 직장 상사분이 어, 된장찌개나 먹으러 가자 하고 점심때 데려가 주셨거든요.
아, 네.
근데 된장찌개를 먹으러 제가 여의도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당산까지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네.
양평동까지. 그래서 아니 된장찌개를 <laughs> 먹으러 무슨 양평까지 가나 하고 일단은 상사분이니까 조용히 따라갔는데 아, 그때 처음 알았죠.
네.
여기는 이렇게 멀리도 올 수 있는 곳이구나.
그럼요, 그럼요.
네, 전 깜짝 놀랐어요.
당연하죠.
된장찌개를 처음 보고서. 네.
아, 전, 저는 사실 십 년 전쯤에 이 영등포구 양평동에 살았었어요.
아,
근데 정말 우연치 않게 저희 집 앞에 이 또순이네 집이 있었던 거예요.
아, 지금 또순이네 집 근처에, 아, 거주하셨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집이 맛집인지 모르고 처음에 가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 집에 가서 음식을 먹어보고 난 다음에 제 친구를 만나서 이제 제가 그때 이사를 그쪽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이 친구한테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대번, 어, 거기 또순이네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미 지역에 알려진 맛집이었군요.
맞아요. 심지어 그 친구는 그 양평동 지역에 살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순이네 집을 아는 거예요.
어, 네네.
그리고 더 놀라웠던 거는 그 집 부모님이 아버지가 이 가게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가-, 온 가족이 어렸을 때부터 외식으로 오던 집이었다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에피소드를 말씀드리자면 이 친구 아버지께서 여기 된장찌개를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여기 된장찌개를 드시다가 논란이 될 만한 발언을 하셨다고 해요.
어떤 발언이죠?
친구의 어머니한테 당신은 왜 이렇게 된장찌개를 못 끓여?
네. <gasps> 어머,
라는 굉장히 <laughs> 네, 위험한 발언을 하셔서, 어, 그 후에 이제 반찬의 개수가 달라지고 했다라는 그런 후문이 있습니다.
위험한 발언인데요? 아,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아, 발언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 <laughs> 그렇죠. 그 정도로 사실은 이 또순이네 집의 그 된장찌개의 위력이 대단하다는 거죠.
맞아요.
네. 양평동이 아닌 그 지역 주민이 아닌 분들도 이 된장찌개의 맛을 잊지 못해서 이 가게에 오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이 양평주의 주민이 아니신데도 또순이네 얘기하면은, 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정말 유명한 가게죠.
그리고 저도 주말에도 간 적이 있었는데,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말에는 가족분들이 차를 타고 다 같이 오시더라고요.
맞아요.
된장찌개 먹으러.
맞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듣고 계신 우리 저기 청취자분들이 된장찌개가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고깃집에서 제일 유명한 메뉴가 된장찌개겠냐, 이거 사실 맛집 아닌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laughs> 또순이네 집은요, 무려 이 된장찌개로 건물을 올렸다라는 말을 듣는 그런 집이에요.
아,
지금 있는 그 건물이 이 된장찌개로 올린 건물이라는 거죠.
아, 지금 매장이 있는 그 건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네이버 지도 아시죠?
네.
네이버 지도 앱에 보시면은 리뷰가, 놀라지 마세요.
네?
리뷰가 일만 건이 달려있는 집입니다.
일만 뷰요?
네.
아유, 일만 뷰면 진짜 맛집 인증이네요.
그렇죠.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 중에 아직 또순이네를 가본 적이 없는 분이 계시다면 당장 한번 가보시기를 <laughs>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저 이거 광고 아니죠? <laughs> 어, 예.
<laughs> 아유, 이 집 제가 너무 좋아해서 찐텐이 나왔네요.
또순이네에서 나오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니, 리뷰 일만을 찍으려면은, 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오랜 세월이 쌓인 것도 있을 거고 또 이 집을 나만 알고 싶은 마음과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은 마음이 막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이 아닐까요?
음, 음. 또순이네가 혹시 몇 년에 오픈을 한 건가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오픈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보다 연세가 많으시군요, 이분은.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또순이네는 이제 고기랑 된장찌개를 판매하고 있는데 점심에는 된장찌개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점심 때는 된장찌개를 많이 먹으러 가는 편인데, 어, 여기 된장찌개는 다른 고깃집에서 나오는 된장국물에 양파, 애호박, 두부 정도 띄어져 있는 그 조그마한 뚝배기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저도 뚝배기 이거 보고 깜짝 놀랐네요.
<laughs> 사이즈가 또 굉장하죠?
어, 예, 스케일이 남달라요.
네.
그래서 순댓국 뚝배기 정도 크게 넘칠 만큼 소고기랑 두부, 각종 채소와 활용점정으로 냉이가 듬뿍 올려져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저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냉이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네. 그쵸.
제가 이거 <laughs> 네.
나물로 무쳐 먹어도 맛있고 사실 그 냉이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십니다.
맞아요. 제가 소실적에 냉이를 직접 캐서 농사? 농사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캐서 직접 먹어본 경험이 있어서 유난히 저희 시골에 이제 명절 때마다 저희 할머니가 계신 시골이 있었거든요.
아, 어디서요? 아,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명절 때 가면은 겨울에 특히 이제 겨울에 수확을 하거든요. 냉이는요.
그렇죠. 네.
진짜 엄청 추운데 옷 다 막 껴입고서 밭에 가서 막 냉이를 캐요.
<laughs>
갓 캐온 냉이로 진짜 저희 할머니 댁에서 바로 된장찌개를 끓여 먹었거든요.
네.
저는 아직도 진짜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유난히 더 냉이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평소에는 먹어보지를 못하는데 그때 여기 또순이네 가서 와, 이때 그 맛이 나는 거예요.
네.
그때 그 할머니 댁에서 바로 캐서 끓여 먹은 된장찌개.
네네네. 어, 추억의 맛이네요.
맞아요. 저 추억의 맛을 여기서 느껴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 더 특별한 된장, 네, 특별한 된장찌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감동이 두 배셨겠어요. 아, 예. 근데 그 여러분, 그 냉이를 그 항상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요. 또순이네 집에서 그 계절에 따라서 냉이가 수급이 안 될 때는 부추로 대체되기도 한다는 거, 예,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아, 어쩐지 제가 얼마 전에 사실 갔었는데 냉이가 아니고 부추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뀐 건가 했는데 이제 계절에 따라 다른 거군요.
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점심에는 좀 늦으시면은 된장찌개가 금방 품절이 됩니다.
네, 맞아요. 이게 이제 수량을 정해가지고 판매를 하시다 보니까 다 나가면 못 드십니다. <laughs>
<laughs> 된장찌개가 포장도 가능한데 저도 이제 계산하면서 보니까 앞에 써 있더라고요. 포장이 이미 다 되어 있고 포장으로 구매를 하시면은 불우이웃 돕기에 뭐 기부를 한다고 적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예전에 제가 십 년 전에 거기 이사를 가서 다니기 시작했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때만 해도 이 포장의 경우에는 현금만 받으셨었어요.
음.
그러면서 이 현금을 전액 학생들 장학금이나 이웃에 기부하신다라고 거기 적혀 있었거든요.
전액이요?
네네.
음.
그래, 근데도 또 현금 영수증 발행은 또 해주셨습니다.
아,
그때도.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된장찌개만 판매를 하시는 게 아니고 된장이랑 고추장도 이제 지역 농촌에서 직접 가지고 오셔가지고 판매를 하셨었는데 이 수익금도 장학기금에 쓰인다라고 적혀 있었었어요. 근데 이 가게가 너무 유명해지면서 아마, 어, 뭐 논란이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럴 것 같은데 이 포장 된장찌개도 지금은 현금 카드를 다 받으시고, 예, 정가로 판매하고 계십니다.
어, 그쵸. 아. 그 아직도 그 불우이웃돕기에 기부가 되고 있는 건가요?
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워낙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사실 여기쯤에서 눈치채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또순이네 집의 이 성공 키워드가 바로 선행입니다.
아, 오늘의 키워드군요.
네, 맞아요.
음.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린 이유가 다 있었죠.
네네네. 아.
어, 우선 제가 이 또순이네라는 이름을 그 네이버 지도에서 검색을 해봤을 때 생각보다 되게 많은 가게들이 나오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도 지인한테 이 가게 추천을 해주면서 또순이네를 검색해봐라 했더니 <laughs> 또순이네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네.
저, 이건 정확한 사실은 아니지만 이 집의 정식 명칭이 또순이네 집으로 돼 있거든요.
네. 아,
근데 그게 이제 같은 이름의 가게가 너무 많아서 그렇게 바꾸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 정도로 이 이름 되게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제가 또순이네가, 또순이가 뭘까? 이게 궁금해져서 좀 찾아봤는데요. 이 또순이라는 단어가 국어사전, 표준국어대사전에 등재가 되어 있는 말입니다.
어, 그런가요?
예, 똑똑해서 일을 야무지게 처리하는 여자를 귀엽게 이르는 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귀엽게.
네네네. 그래서 제가 더, 더 찾아보니까 천구백육십삼 년에 또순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이제 주인공의 이름인데 당연히 생활력이 강인한 함경도 태생의 여성으로 나옵니다. 이 주인공이. 그래서 이제 우여곡절을 걷는 그런 내용인데요.
음,
그래서 아, 이 사장님도 이 집의 이름을 또순이라고 지으신 이유가 아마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이 사장님도 굉장히 그 생활력이 강하시고 똑똑하고 야무진 분이시기 때문에 아마 이런 이름을 짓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아, 그럼 사장님이 여성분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또순이네 집을 운영하시는 분은 박옥순 대표님이신데요. 이 박옥순 대표님이 진짜 제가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되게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그 제 친구의 아버지 이야기도 했었지만 이 특장차랑 에어컨 사업을 하는 오텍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근데 그 회사의 회장님이 어떤 그 언론이랑 인터뷰를 하시면서 이 또순이네 집에 가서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본인과 이 또순이네 그 과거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막 해주시는데 그게 되게 같이 이야기 해볼 만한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 사장님이 이 사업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돼서부터 아마 이 또순이네 집에 다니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이 표현이 함바집이었다 라고 하시는데 함바집 뭔지 혹시 아시나요?
음. 약간 뭐 기사식당 같은 느낌 아닌가요?
어, 그렇죠. 이게 보통 함바집이라고 하면은 건설 현장이 있으면 그 옆에다가 사실 가건물처럼 차려놓고 식사, 예, 식사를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집이에요.
아, 그, 그냥 간단하게 식당처럼 꾸려놓고서 이제 식사를 제공하는 곳이었군요.
그렇죠. 네네네. 그죠.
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식사를 하러 오시는 곳이라서 특징이 뭐냐면 양이 많고 저렴해요.
음,
예. 그리고 가게가 건설 현장이 있는 동안에 가게를 운영하다가 또 옮겨가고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함바집들은 가게도 되게 가건물이나 뭐 천막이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허름한 편입니다.
음,
그런 가게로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주물럭이 주 메뉴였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 이유가 또 여기 나옵니다. 이 공사장 한쪽에 하-, 운영하고 있는 가게니까 일단 가격이 저렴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값싼 고기를 떼어다가 이거를 주물럭으로 만드신 거죠. 예, 그 가격이 저렴한 고기를 또 맛있게 먹으려면 좀 후처리를 좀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이걸 주물럭으로 만들어서 고기를 좀 연하게 하고, 예, 맛있게 해서 만드신 거죠.
아, 그래서,
예. 그리고 그러고도 남은 고기는 이렇게 뚝뚝 썰어가지고 지금의 그 된장찌개, 된장찌개에 넣어서 판매를 하셨던 거죠.
아, 어쩐지 된장찌개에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아, 네.
그게 그래서 더 잊을 수 없는 맛이기도 하죠, 사실.
음,
그래서 이 사, 그 오택 회장님이 그렇게 먹던 이 또순이네 집의 맛을 잊지 못해서 지금도 자주 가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야기 들으면 좀 머릿속에 그려지시겠지만 이 식당이 그렇게 막 처음부터 좋은 자리에서 훌륭한 메뉴로 시작한, 뭐 이렇게 한우구이집 이런 식으로 시작한 집이 아닌 거죠.
아,
근데 이 사장님이 너무너무 인심이 좋게 된장찌개에 고기를 듬뿍 넣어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제공을 해주신 게 그러-, 그렇게 장사를 정말 오랫동안, 어, 이어오신 게 이 집이 성공하고 이렇게까지 입소문이 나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만든 제일 큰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아, 이게 건설 현장에서만 이제 좋아하신 게 아니고 그 지역 근처에 지역 주민분들도 입소문이 나면서 많이 찾아주신 것 같아요.
그런 거겠죠. 아마 이제 함바집으로 시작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나-, 시작이 됐더라도 거기서 이제 정착하고 자리를 잡으신 거겠죠.
네.
이 자리에 쭉 있으시지 않으셨을까 싶고요. 그러면서 이제는 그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타, 타 지역에서부터 이 음식을 먹으러 오는 그런 가게로 자리매김을 한 거죠.
음.
근데 이 박옥순 대표님이 아까 키워드가 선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분이 이제 인터뷰를 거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고사를 하신다 하더라고요.
아.
나보다 더 좋은 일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인터뷰를 하냐 이러면서.
<gasps> 아니, 겸손까지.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짧은 인터뷰가 나왔던 내용에서 제가 발췌를 했는데 식모살이와 식당 종업원을 했다라고 언급을 하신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어렵게 사셨던 분이신 거죠. 박옥순 대표님도.
음.
근데 그 시절이 잊지 않고 이 가게를 첫 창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작은 금액이라도 돈을 벌면 그거를 학생들 장학금으로 내어주시는 일을 계속 하신 거예요.
<gasps> 아, 그걸 다 이렇게 베풀어 주셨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인근 학교에 이제 학생들한테 써달라라고 하면서 장학금으로도 주셨던 거고요.
음.
또 어떤 활동들을 하셨냐면 그 독거노인이나 불우이웃을 위한 김장김치 담궈주기 이런 활동을 팔십 년대부터 하셨고요. 그리고 어린이재단 같은 사회복지시설에도 매월 후원금을 지원을 하시고 연말연시나 명절이 되면 불우이웃을 위한 사랑의 쌀을 지원하시는 등 굉장히 많은 그 선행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분이 이천 년에는 서울시민 대상을 수여를 받으셨고요.
어.
네. 그리고 이천육 년에는 국민훈장 목련장을 받으셨대요.
아, 어, 국민훈장까지 받으셨군요.
네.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또 대통령 표창도 받으셨다 하더라고요.
어우, 대단하시네요.
근데 이 모든 상이 사실은 그분의 선행에다가 이제 상이 수여가 됐던 거죠.
어.
네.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어, 또순이네 집에 그 된장찌개로 다 표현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이 사장님이 내가 어려웠던 시절을 잊지 않고 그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사람에게 베풀고자 한 마음이 사실 이 된장찌개의 사이즈라든지 그 안에 들어간 내용물의 양, 그리고 그 아낌없이 넣어주시는 고기의 양, 이런 것들로 다 표현이 되는 것 같고, 그 음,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된장찌개라는 거는 가장 평범한 음식이잖아요.
음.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집에서 해먹는 음식이고, 그래서 사실 된장찌개는 그 메뉴로 하는 집들도 별로 없잖아요.
그쵸. 네. 그쵸.
<laughs>
맞아요. 그런 뭐 기사식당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메뉴를 파는 곳이 아니면은 메인으로 파는 곳은 없죠, 사실.
그쵸. 뭐 김치찌개 이런 거 하는, 그죠. 그 저희가 백반집이라고 하는 그런 곳이 아니면 사실 판매하는 데도 별로 없는데, 이런 된장찌개로 이렇게 건물을 올릴 정도로 성공을 하신 거는 그 안에 담겨있는 이 대표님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네. 그쵸. 네, 맞아요. 이게 단순한 된장찌개가 아니고 그 대표님의 인생과 철학이 담겨 있는 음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코로나 때 있잖아요.
네.
코로나 시기에.
네.
그때 사실 지자체들에서도 뭔가 꾸러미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격리되어 있는 분들한테 긴급 조치로 많이 보내드렸었잖아요.
아, 여러 가지 물품을 담아서 이렇게 꾸러미로 해서 보내드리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기억나시죠?
네네네.
네네.
근데 이 또순이네에서도 이 꾸러미를 만들어가지고 지역에다가 배포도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뭐 즉석국, 즉석밥, 라면, 김, 고추장, 반찬 이런 것들로 구성이 돼서 그 희망꾸러미를 제공해 주셨다는 내용도 나와 있더라고요.
아.
그냥 단순히 어떤 한 식당에서 생각해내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하시는 거를 봐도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돕는 방법에 대한 생각을 끊- 끊임없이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순이네는 단순히 음식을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역과 함께 살아가는 그 선순환 상생의 좋은 사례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또순이네는 지역 주민분들이 찾는 된장찌개 그 한 그릇의 매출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운영을 이어가면서 그 수익의 일부를 다시 지역 주민분을 돕는 기부와 나눔으로 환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주민들의 소비가 가게를 살리고 가게의 성장이 다시 지역사회의 도움으로 돌아오는 구조 속에서 신뢰와 연대가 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주변에 찾아보면은 사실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지역에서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식으로 지역사회를 돕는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매일매일 만나는 사람들이고 왔던 사람들이 또 오고 또 지난번에도 우리 더코티지 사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뭔가 갓난아기를 데리고 왔던 손님이 그 아이가 되게 많이 자라서 같이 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이 그냥 한번 왔다 가는 그냥 손님으로만 느껴진다기보다는 이웃으로 느껴지고, 네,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그 이웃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이, 이런 경우는 이제 자영업자와 지역 주민이 서로를 지탱하면서 이런 지역 경제와 공동체를 함께 키워가는 건강한 상생관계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 이 박옥순 대표님이 이제 이 또순이네 식당 이외에도 연천군 미산면에 다솔 관광 농원을 운영을 하고 계신가 봐요.
관광농원이요?
근데 정말 그 에너지가 대단하시지 않아요? 이 하나의 가게를 이렇게 일궈내시고 또 그걸 관광 농원을 하신다는 것도 진짜 놀라운데 보니까 이분이 또 매년 연천군 미산면 관내 소외 계층을 위해서 백미 육십 호씩을 지속적으로 <laughs> 기탁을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어,
연천에 가서도 이 선행을 포기하지 못하시는 박옥순 대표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또순이네 성공 비결은 이런 베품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베품이 아마 이 한 그릇의 된장찌개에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먹고 다음에 또 가고 싶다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성공한 자영업자들의 비결은 여기에 있었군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어, 이제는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네, 아쉽지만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